왼팔은 우리가 회전과 던지는 역할이에요. 회전과 던지는 역할. 오른팔은 받치는 역할이에요. 그 다음에 돌리는 역할이에요. 이해됐죠? 왼팔은 회전과 던지는 거, 오른팔은 받치는 역할과 로테이션, 돌리는 역할. 그래서 이 왼손과 오른손을 트레이닝을 해놓고 왼손은 어떤 역할이고 오른손은 어떤 역할인 걸 정확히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야 우리가 양손을 쳤을 때 어떻게 치는지 이해를 하지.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면 양손을 잡고서 백스윙 올라갈 때 왼손의 역할로 회전을 했죠. 오른손은 받치고 있죠. 그럼 여기서 왼손이 회전되죠. 왼팔이 던져주죠. 오른팔은 돌려주죠. 그러니까 회전 to 내려올 때는 왼손이 던져주지만 오른손은 돌려주는 역할. 그러니까 이렇게 오 대 오를 같이 생각해.